보이지 않는다고 혼자가 아니다. 전명자님, 자, 무대까지 모셔보도록. 자태가 너무 멋지십니다. 아름다우신 분, 꽃까지 가지고 나오셨어요. 감사합니다. 네네.
보이지 않는다고 혼자가 아니다. 도종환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는 나 혼자라는 생각을 하다가 다시 생각해보니 나는 나 혼자가 아니다. 늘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는다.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로부터 먼 데 있는 사람들에 이르기까지 누군가의 도움으로 내가 살아있는 것이다. 나에게 용기를 주는 사람, 나를 위해 먼 데서 전화를 해주는 사람, 약이 될 만한 것을 찾아서 보내는 사람, 찾아와 함께 걱정해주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의 도움으로 내가 서 있는 것이다. 그들의 마음, 그들의 격려, 그들의 화살기도를 고마워할 줄 알아야 한다. 그들이 쓰러진 내 이마를 짚어주고 힘겨워하는 나를 부축해주며 먼 길을 함께 가주는 사람들이다. 보이지 않는다고 세상은 나 혼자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. 한 개의 과일이 결실을 이루기까지 비바람에 시달리는 날들도 많았지만 그 비와 바람과 햇빛을 받으며 익어온 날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.
꽃 한 송이도 지치고 힘든 날들이 많았지만 그 하루하루가 쌓여 아름다운 꽃을 피운 것이다. 사과나무도 밤나무도 그렇게 가을까지 온 것이며 과꽃도 들국화도 코스모스도 다 그렇게 꽃핀 것이다. 바람과 햇빛이 그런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지만 힘을 준 것들도 많은 것이다. 눈에 보이지 않지만 힘을 준 것들이 많은 것이다.
네, 보이지 않는다고 꽃이 아니다. 꽃은 저는 주고 가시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